저 새끼 죽여버릴 거야. 내가 오늘 저 새끼 꼭 죽인다. 저 춘장 새끼 씨발 추, 춘장으로 만들어버릴게. 오케이? 개새끼야 욕하네. 뒤져. 나 뒤져. 뒤져. 내가 너 그냥 싸발로 싸발로 고!
못하고 그냥.
Hold position, hold position, hold position, hold position. 삼 초 후 시작됩니다. 이 초 후 시작됩니다. 일 초 후 시작됩니다.
찍어, 나 찍어, 나 찍어.
Go go go! Go! Let's move on.
탕탕탕탕탕탕탕.
Go go go!
야, 삼 초 동안 무적이잖아.
탕탕탕탕 탕탕탕.
일로와 새끼야.
어디 삼 초, 일, 이, 삼.
헤드라인.
어.
Go, go! 공중에 떠 있어야 돼.
너!
야, 점프하죠, 점프하죠.
Go, go, go! 아, 나와.
아, 아, 오, 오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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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, 오, 탕, 탕, 우.
Go, go, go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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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고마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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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 한 번만, 한 번. 빵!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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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 Go. 설치.
거기 설치구역 아니야. 탕탕탕탕탕 탕탕 탕탕. 설치. 삐디디디디디디디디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. 탕탕탕탕탕 탕. 설치 띠디디 설치 완료되었습니다.
버그, 버그.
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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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퉁. 아나 이 새끼 렉 쩔어. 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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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.
빵, 빵. 버그 썼어, 이제.
야, 이거 언제 끝나냐? 얼른 끝내라. 그만해.
레드윌 시간. 오케이.